Thank you.
예. 아니, 여기 오니까 관광객들 많네. 와, 이거 실물 어마무시한데? 에서 뭐 밖에서 보는 게 다일 것 같긴 한데 좀 안에 들어가 봐야겠지? Thank you. 입장료 백 바시고.
Hello. Thank you.
Thank you. 이야, 진짜 아니, 멋있네. 이야, 사진 기가 막히겠네 여기. 날씨가 맑아져서 thank you네. 야, 여기 진짜 멋있어. 꼭 사원 구경 끊었는데 진짜 어마무시하다 여기. 네. 오랜만에 사진 많이 찍는다. 야, 이거 진짜 지옥을 형상화한 것 같은데, 어우, 장난 아닌데? 야, 이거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이거? 미쳤어 여기. 야, 여기 진짜 여자들 여기 인스타그램 찍으러 오면 장난 아니겠다 야. 와, 씨. 어, 진짜 멋있어. 이야, 햇빛이 이 흰색에 반사돼가지고 실제로 장난 아니다. 전세계 어디나 커플은 힘들어. 남자친구 고생한다. 미쳤다 여기. 어, 대단한데 이거? 흰색? 아, 흰색 너무 이쁘다. 와, 진짜 햇빛에 반사돼가지고 난리도 아니야 여기. 진짜 멋있는데? 야, 내가 오랜만에 사원 보고 감탄한다 진짜. 와, 와, 좀 환상적이다 여기. 맨날 배낭 여행 한참 할 때도 맨날 치앙라이 와서 이거 봐야지 봐야지 했는데도 술 처먹느라고 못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여기? 와, 와, 진짜 아름답다 야, 여기. 아름답다는 표현이 딱 맞아. 와, 작긴 작아. 뭐 크게 뭐 없는데 어마무시하다 여기. 누가 찍어줬으면 좋겠다 여기. 아무도 찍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냥 비디오로 해놓고 혼자 포즈 한번 잡고 나중에 캡처 해가지고 써야겠어. 뭐 순식간이야, 순식간인데 솔직히 말하면 돈은 안 아깝다. 진짜 만약에 사진, 사진 찍는 거 좋아하는 여자친구랑 오면은 죽었다고 봐야 돼 여기. 와, 진짜 이거 진짜 완전 스팟이야. 그리고 장담하는데 여기 인스타그램 사진 각 그냥 나온다. 그냥 뭐 나오면은 그 다음에는 약간 공원 같은 느낌? 귀여워. 태국 잼민이들. 어, 저런, 저런 거 너무 많이 봤잖아. 너무 많아가지고 새롭지가 않아. 어, 야, 치앙라이 와서 이거 아, 안 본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한다. 와, 근데 진짜 개덥다. 그래서 농담 아니고 땀이 줄줄줄 흘러. 와, 씨, 관심 없지? 야, 진짜 이거 진짜 멋있게 잘 지었다. 와, 아니 이거 인정 진짜. 야, 이거 진짜 다시 봐도 미쳤다 이거. 야, 이거 진짜 할 말을 이렇게 만드네? 아, 이거 실화야 진짜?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치앙라이로 가야 되고, 이제 여기서 치앙라이에서 볼 거 유명한 거 뭐야, 블루템플? 거기? 거기 하나 있다. 이제 지금 원래는 블루템플 가려고 했었는데 여직원이 저녁에 가래. 저녁에 가면 너무 이쁘대. 그래가지고 다섯 시나 여섯 시 사이에 가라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보니까 여덟 시에 문 닫는다고 해가지고 한 다섯 시나 여섯 시쯤에 가려고 하고, 그 다음에 나보고 블랙하우스 가봤냐고 해가지고 그게 뭐냐고 하니까 여기 뭐 뮤지엄이라 가지고 봤더니 무슨 반담 뮤지엄? 어, 여기가 진짜 좋대요. 자긴, 자긴 여기 최고래. 그래서 여기 한번 가고, 지금 반담 뮤지엄인가 거기 근처 다 왔고, 너무 배고파가지고 그냥 보이는데 아무데나 일단 왔는데, 어, 이거 약간 그 푸팟퐁 커리 소스라고 보면 돼. 그래서 꼭 게 아니더라도 이렇게 치킨이나 이런 거 이용해서. พริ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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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มีไหม พริก 어, 어, พริก. 어, 어. 아, 이거 없으면 밥 못 먹겠어. 차, 차엔도 하나 시켰어. 어우, 달아. 근데 진짜 태국 사람이 하는 거랑 비교해도 빵집 차엔이 제일 맛있어. 아, 이 아줌마 잘하네. 맛있네. 오늘도 완 블랙하우스 와갖고, 어, 기념품 가게부터 먼저 들려볼까? 어, 어, 좀 기괴하네. 이런 느낌이고. 타완 두찬이? 입장료 얼마야? 안에서 음악도 약간 요상스러운 기괴한 음악이 나오네. 분위기로. 예술가는 예술가다. 음악이랑 해가지고 분위기가 있네. 그래서 자기 흉상인가? 뭐야, 진짜 악어가죽이야? 약간 기괴한 느낌이긴 하다. 막 뿔 같은 거, 동물 뿔 같은 거 있고. 그냥 뭐 그런 거 있잖아. 약간 공포 영화 보면은 되게 부자, 부자인데 변태인 미술가 막 그런 사람이 이상한 저택 같은 거 만들어 놨고 막 그러잖아. 그런 느낌? 건물 자체가 엄청 멋있네. 여기는 근데 뭐 내부에 솔직히 뭐 예술 같은 거 잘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크게 뭐 별거 없고, 건물이 진짜 엄청 임팩트가 있어. 그냥 넓은 정원 여기저기에 그냥 검은색 소품들 엄청 가득한 집은 딱 뭐 지금 입구에 있는 집이 제일 임팩트 있고, 안에 예술품 관심 없었으면 안 들어와도 됐, 됐겠는데? 어? 호스텔 여직원이 어 여기가 치앙라이 베스트라고 그래가지고 기껏 멀리 왔더니 역시 아, 잘 안 맞아 여기. 이 사람 악어 가지고 엄청 좋아했구만. 그치, 내가 그랬잖아. 돈 많은 그 변태 예술가들 있잖아. 좀 예술가들 중에 그런 거 많잖아. 어? 그런 느낌이라고. 이거 남자 여자 표시인가 보다. 돈 많은 변태 예술가 아저씨. 어? 내가 말했지. 블랙? 극한의 컨셉, 컨셉충 아저씨. 아니, 아이스, 아이스크림도 검은색일 줄이야. 엄청 흘러내릴 예정인가. 여직원이 냅킨을 막 뽑아서 주네. 어, 벌써 흘러내리네. 와, 검은색. 와, 엄청 흘러내린다. 이거 좋구나. 날, 날씨가 더우니까 바로 막 맛은 있어. 뭔 맛이라고 해야 돼 이거? 그냥 달어. 오레오 맛? 특이하잖아. 맛이 뭐 엄청 맛있고 그런 건 아닌데 컨셉이 특이해. 이거 화장실 옆에서 파는지 알겠어. 바로 손 닦아야 돼. 와, 진짜 다 까매, 다 까맣게 물들어진 느낌인데? 이런 느낌? 뭔가 극강의 컨셉충 아저씨가 만든 수집품들 뭐 난 잘 모르겠다. 그런 거 궁금한 사람 있지. 아, 나 여기 봐야 돼 말아야 돼. 그런 거는 어차피 사람마다 달라. 여기 아까 나 여기 추천받아서 왔잖아. 그 게스트하우스 여직원이 치앙라이 베스트래 여기가. 화이 내가 화이트템플 봤다 그러니까 자기 블랙하우스가 베스트래. 어, 화이트하우스보다 더 베스트가 있, 있나 싶어가지고 했는데, 음, 난 안 봐도 된다고 생각해. 근데 뭐 알지? 보고 싶은 사람 보고 보기 싫은 사람 안 보고. 아, 농담 아니고 지금 여기 다 한 바퀴 안 돌았거든? 그냥 밖으로 나가도 될 것 같은데 나 볼 만큼 본 것 같은데. 이거 뭐 관심 있어야 재밌지. 뭐야 이거. 뭐 그냥 집 조그만 집에다가 침대 가운데 이렇게 들여놓고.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블랙하우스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따가 아직 뭐 여기 치앙라이 삼 대 볼 것? 그래가지고 아직 블루 템플 하나 남았으니까 블루 템플에서 다시 보자고. 내가 하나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 건 들어오지 말고 바깥에서 보이는 그 큰 건물 있지, 그게 메인이거든? 걔 사진 찍고 그냥 바로 가, 돌아가면 돼. 들어올 필요 없어. 나처럼 그냥 따로 온 사람들 있지. 그냥 밖에서 사진 찍고 가. 와, 씨, 사진 작가야? 어, 여자 포즈 장난 아닌데? 어, 여자 무슨 가운 같은 거 입고. 더운데 땀 흘리지 말고 바깥에서 사진 찍고 가. 내가 진짜 돈 세이브 시켜줬다. 여기 또 도착하니까 관광객들이 많이 보이네. 블루 템플 진짜 시퍼래. 존나 이쁜 누나가 사진 찍어달라 가지고 찍어줘야겠네.
But can you make it with this? You know how to use?
Yeah, I know. Yeah. 와, 미쳤네 저 누나.
You want all?
No, no, no. Wait, I see what you have.
미쳤네 저 누나. You check.
Yes, very nice.
존나 까다롭네. 예. More? Okay? You check. Okay?
One more.
<laughs> Here, here, here. One more. Check.
Thank you.
Yeah.
Thank you.
Yeah. 아, 힘들어. 와, 블루템플. 나 지금 입구에서 저 약간 러시아 누나 본 이후로 사원이 눈에 안 들어와. 어떡하지? 진짜 새파래. 특색 있다. 어, 좀 멋있는데. 아, 왜 저녁에 가라는지 이거 불빛 좀 받으면은 파란색이랑 해가지고 엄청 멋있을 것 같긴 해. 근데 나 지금 입구에서 러시아 누나 본 이후로 지금 사원이 눈에 안 들어오는데 어떡하지? 내가 이상한 건가? 어, 멋있다. 오케이. One, two, three. Can you check?
ขอบคุณค่ะ
오케이. 어, 사원 멋있어. 어, 이 디테일 좋아, 진짜로. 아, 여기 사원 멋있다, 이거. 그래도 일단 입장료 없어서 좋네. 근데 나 지금 입구에서 러시아 누나 본 이후로 사원이 눈에 안 들어오는데 내가 이상한 건가? 와. 어우, 진짜 사원 멋있다. 근데 나 지금 입구에서 러시아 누나 본 이후로 사원이 눈에 안 들어오는데 내가 이상한 건가? 와, 멋있다. 오, 이거 뭐야. 어, 구도 좋아. 신발을 벗고 있네. 아, 진짜 화려하다, 여기.
불상보다 어 진짜 이 파란색 천장하고 이런 게 너무 멋있는데. 뭐 절도 그러지만 유럽, 유럽 가도 천장 보면은 천장이 예술이잖아. 절도 똑같아. 천장을 먼저 봐야지. 어. 와, 진짜 여기 멋있다. 어? 어? 뭐야 이 인도 누나. 와, 겁나 멋있는데. 저 인도 누나 본 이후로 눈에 안 들어오는데 내가 잘못된 건가? 멋있긴 한데. 어, 저 인도 누나. 난 진짜 글러 먹은 놈이야. 저 법당 안에서 이런 나쁜 생각을 하다니. 하, 절 한번 해야겠어. 어, 뭐야. 와, 저 누나. 나도 사진 찍고 싶다. 너무 멋있는데? 여기 입장료도 없고 좋다. 와, 사원 진짜 멋있고. 아, 근데 입구에서 러시아 누나랑 저 내부에서 인도 누나 본 이후로 사원이 눈에 들어오지 않아. 내가 이상한 건가? 러시아 누나 아직도 여기 있어? 아, 저 누나 미친 거 아니야? 와, 아니 러시아 누나, 와, 진짜 너무 좋다. 조용하고. 할머니 귀여우셔. 사디캅. <laughs> 할머니 귀여워.